새조상? 아르카이옵테릭스야. 새의 조상, 깃털 달린 날개를 가진 아르카이옵테릭스는 유럽에서 살던 공룡이에요. 까마귀만한 크기이고 꼬리가 파충류처럼 생겼죠. 날개에는 깃털이 달려있는데 날개 힘이 약해서 지금의 새들처럼 잘 날지는 못했답니다. 자, 그럼 이제 공룡을 살려볼까요? 마법의 주사기야! 공룡을 다시 살려주렴! 이야! 바바, 우리 다시 슈퍼맨 놀이하자. 그래. 슝! 아이고. 슝! 아이고. 이번에는 내가 해볼게. 역시 나는 잘 못 날아. 힝. 좋아, 이번에야말로 성공하겠어. 자, 집중. 합! 야! 성공했다! 내가 이겼다!
에요, 작은 몸짓에 아주 큰 날개, 아주 아주 오래된 최초의 새. 새의 조상 아르카이옵테릭스, 새의 조상 아르카이옵테릭스.